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 김정민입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여러분을 위한 질적 수준이 높은 교육 영상입니다. 자, 목표 근육 사용기술 앞어깨 전면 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교육 시간이고요. 자, 1번 영상부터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1번 영상부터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을 했을 때 이번 영상 역시 여러분에게 적용이 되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승모근이라든지 옆어깨라든지 이제 뭐 뒤어깨 다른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앞어깨 근육만 사용하되 앞어깨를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또 앞어깨의 아래쪽 섬유 또는 앞어깨 위쪽 섬유를 더욱 사용해서 앞어깨 전체, 앞어깨는 밑에 붙어 있고 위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지만 특정 섬유를 더욱 사용하는 조건에 의해서 완벽한 앞어깨 근육의 발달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앞어깨 중에서도 바깥쪽, 그리고 옆어깨 중에서도 앞쪽을 발달을 시켜서 라운드 형태의 발달. 앞어깨 커졌어요. 옆어깨 커졌어요. 이렇게 W 형태로 되는 게 아니라 둥그스름하게, 이것을 설명드렸죠. 자, 앞어깨가 발달됐습니다. 옆어깨가 발달됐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발달돼. 그런데 요 가운데 요렇게 되지 않게끔 전체적으로 둥그스름하게 앞어깨의 바깥쪽, 옆어깨의 앞쪽까지 발달을 시킬 수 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앞에 영상까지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보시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은 앞어깨를 갖고 놀 수 있는 정도가 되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앞어깨 전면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교육 영상 1번 또는 이 앞에 영상부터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의 영상부터 다시 보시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이제 순차적으로 영상을 보고 진도를 따라오셔야 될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앞어깨 근육을 지속적으로 쓰고 앞어깨 아래쪽, 위쪽, 그리고 바깥쪽까지 여러분들이 사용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된 상태에서 이 영상을 보셔야지 이해도가 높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덤벨 운동을 하다 보면 앞어깨 운동, 특히 이제 프론트 레이즈를 하다 보면 two arm으로 하는 프론트 레이즈가 있고 one arm으로 실시하는 프론트 레이즈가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 한쪽으로 세트를 끝내고 이쪽으로 또 세트를 해도 되고, 또는 번갈아 가면서 세트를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팔을 동시에 이용하는 two arm 또는 one arm 또는 완전 싱글로 이렇게 실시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다른 데를 쓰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효율적인 운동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두 팔을 동시에 움직이는 프론트 레이즈 좋습니다. 자, 승모근 안 쓰고 옆어깨 안 쓰고 후면 삼각근 안 쓰고 가슴이나 온몸 경직 안 하고, 자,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자, 프론트 레이즈를 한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전면 삼각근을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립으로 스타트합니다. 자, 스타트했어요. 자, 전면 삼각근으로 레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 삼각근으로 레이즈를 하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좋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전면 삼각근만으로 잘 됐습니다. 자, 그래서 무게를 조금씩 올리는 거예요, 이제. 자, 여러분들이 이제 무게를 조금씩 올립니다. 그러면서 세트를 진행하면서, 자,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자, 승모근 다 풀어놓고, 자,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가슴 이렇게 해서 경직시키지 않고, 이러지 않고 다 풀어놓고, 자, 전면 삼각근만으로 two arm으로 프론트 레이즈를 실시를 하죠. 자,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상완 이두 쪽, 이두건이나 이제 인대 부분에 약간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전면 삼각근은 계속 사용하되 이제 손을 약간 요렇게 줘서 이두근이나 건에 부담이 오지 않게 이렇게 돌려서 하되, 이렇게 돌렸다고 해서 이게 옆어깨가 이렇게 딱 개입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전면 삼각근으로 계속 하되 손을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동시에 two arm으로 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 자, 여러분이 처음에 근육이 작고 여러분이 1kg나 아니면 맨손으로 이렇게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연습할 때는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중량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하든지 가벼운 걸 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중량이 무겁지가 않으니까 내 체중에 관련된 어떤 그 무게 중심이 내 몸 쪽에 이제 체중 무게 중심이 내 쪽에 있고 내가 근육을 써서 이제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근육이 조금 이제 발달되다 보면 다루는 무게가 무거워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를 이제 만약에 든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7kg, 7kg에서 14kg입니다. 자, 전면 삼각근만 서서 프론트 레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 풀어놓고 옆어깨도 안 쓰고 승모도 풀고 다. 자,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올라갔다가, 자, 전면 삼각근의 사용만으로 올라갔다가. 자, 그런데 문제는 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쏠리죠. 자, 앞어깨 근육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다룰 수 있는 무게가 무거워져요. 근데 two arm으로 실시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내 몸에서 이 중량이 멀어지죠. 근데 내가 앞어깨를 써서 잘 올라갔어. 단축성 수축으로 올라갔어. 그런데 얘가 여기 정도 오니까 이 무게가 무거운 게 여기에 있으니까 내가 앞으로 쏠리죠. 그러니까 안 쏠리려고 허리를 쓰게 된단 말이에요. 허리를 많이 쓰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야, 이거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front raise를 two arm으로 하다 보면은 이게 적정 무게를 벗어나면 그때부터 허리에 부담이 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자, two arm으로 하다 보니까 이 양손에 들고 있는 이 무게의 합이 내 앞에 있으니까 앞으로 꼬꾸라지려고 하니까 기립근을 써서 뒤로 당겨놓고 하려고 하니까 나는 전면상하근을 잘 써서 하지만 숙여지지 않으려고 불필요하게 기립근까지 쓰고 있어야 되네. 자, 그래서 이제 싱글로 또는 one arm으로 실시하는 프론트 레이즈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자, 예를 들어서, 자, two arm 같은 경우는 무게가 올라왔을 때 이 두 개의 무게가 중심, 이 무게가 앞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꼬꾸라지려고 하니까 허리를 써서 유지시켜 놓고 앞어깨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허리를 쓰고 있다, 기립근을 쓰는 그 자체가 불필요해지는 거지. 근데 얘가 괜히 일을 하니까 이제 뭐라고 할까요? 허리 기립근을 계속 쓰면서 이제 이게 중량이냐, 이제 세트가 진행되면서 이 기립근이 점점 펌핑이 되고 이제 불필요한 허리를 계속 쓰니까 이제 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기립근이 딱 써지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기립근으로, 그러니까 전면 상하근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제 기립근으로 하면서 같이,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가 움직이지도 않고 내 몸이 움직이면서 그냥 이런 짓거리를 하는 게 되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자, 이해하셨을 겁니다. 여러분이 요 앞에 영상까지 여러분 걸로 만드셨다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여러분들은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근육이 커지다 보니까 다루는 중량이 올라갔어. 이제 앞에서 two arm으로 front raise 하다 보니까 기울어져, 무게 때문에. 그러니까 허리가 불편해져. 자, 그래서 싱글로 이제 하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자, 제가 여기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7kg를 잡고 있어요. 7kg 들었어요. 7kg 있습니다. 자, 여기도 7kg를 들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7kg 갔어. 근데 이 7kg가 일로 갔지만 또 다른 7kg가 내 몸에 있죠. 내 몸 여기 있죠. 그러니까 얘 때문에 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기울어지지 않고 여기에 몸이 있을 수가 있죠. 여기에 몸이 있으면서 7kg. 그럼 또 7kg 이쪽에 있으면서 이쪽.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쿵따리 샤바라 이런 것처럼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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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쪽 앞어깨만 써서 갔다가 내려오고 그다음에 이쪽 앞어깨 써서 갔다 오고 한 템포씩 죽여서 가야 됩니다. 근데 이걸 후이 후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반동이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two arm으로 할 때는 반동을 안 주다가 한쪽씩 한쪽씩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반동을 주는 분이 있습니다. 자, 반동은 들어가면 안 되죠. 자, 이제 전면상하근, 오른쪽 전면상하근을 써서 왔으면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전면상하근 써서 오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쓰고 또 왼쪽 쓰고. 근데 대신에 무게 중심이 여기 있으니까 안 딸려가고 이쪽만 쓸 수 있고 또 이쪽 무게가 일로 와 있으니까 이쪽을 써도 내가 끌려가는 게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웨이트를 처음 시작해서 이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익히고 맨손이나 가벼운 걸 들고 할 때는 two arm으로 해도 괜찮지만 어차피 몸으로 같이 경직돼서 이렇게 승모 안 쓰고 이렇게 하려면 한쪽씩 한쪽씩 같이도 해보고 한쪽씩 한쪽씩 이렇게 해보는 시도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two arm보다는 front raise는 이제 two arm보다는 싱글로 one arm one arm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효율적일 수가 있다 그겁니다. 효율적이라는 것은 비효율적인 거에 반대죠. 비효율적인 거는 내가 불편하고 이유 없이 뭔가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추가가 돼 있을 때 그걸 우리는 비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two arm과 one arm의 차이점. 이제 어느 것이 더 효율적인가? 자, 프론트 레이즈에 있어서는 two arm보다는 one arm이 훨씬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전면 삼각근만 써서 프론트 레이즈 하겠습니다. 자, 전면 삼각근만 써서 프론트 레이즈. 자, 근데 무게 중심이 여기에 7kg가 있으니까 이쪽 7kg를 써서 가도 앞으로 기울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 무게가 하나가 여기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동시에 들어버리면 얘가 무거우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여기. 근데, 이거 전 되지도 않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쪽 앞어깨로 갔다가 오면 이쪽 앞어깨로 갔다 오고, 이쪽 앞어깨로 갔다 오면 이쪽 앞어깨로 갔다 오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광배근이나 어깨 근육이 발달이 되고 흉근이 발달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우리 무게가 이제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 프론트 레이즈는 우리 중력에 의해서 운동을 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차렷을 해도 이거예요. 차렷을 해도 이겁니다. 그래서 약간 밖으로 팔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이 팔이 이 우리 지구의 중력에 맞게끔 수직으로 중력이 영향을 받게끔 해주고 프론트 레이즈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팔이 이렇게 모아진 분은 편하게 섰을 때 이게 이렇게 된 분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근육이 발달되면 팔이 벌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 이렇게 해주고 내려가서 다시 이쪽 수직 만들어주고 이쪽 갔다가 신장성 수축하고 이쪽으로 와서 단축성 수축. 자, 번갈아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싱글하고 이제 two arm을 설명하다 보니까 지금 이 부분까지 나왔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근육이 발달되다 보면 체형이 이렇게 되면 그냥 여기서 하면은 이거 이렇게 해서 프론트 레이즈 하면 바로 옆어깨 씁니다. 옆어깨 근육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벌어지니까. 근데 옆어깨를 쓰지 않고 우리 앞어깨만으로 사용하는 거 이전 영상에 있었죠. 그래서 그 부분이 완전히 습관이 돼 있으면 팔이 약간 벌어져 있어도 이거 이대로 올라가면 옆어깨 바로 씁니다. 근데 우리는 옆어깨를 쓰는 게 아니고 바로 앞어깨만 앞어깨만, 그리고 두 손으로 했을 때 굽어짐이 생기고 끌려감이 생기니까 허리가 불편하다. 그래서 one arm으로 해서 번갈아 가면서 실시를 한다. 아니면은 한쪽을 끝내고 반대쪽을 또 끝낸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그래서 어떤 게 효율적이냐, two arm front dumbbell raise보다는 싱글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왜 효율적이다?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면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one arm 이제 front dumbbell raise 할 때는 one arm으로 하는 게 번갈아 가든지 one arm으로 싱글로 하는 게 되게 효율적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바벨을 이용한 front raise는 어떨까요? 자, 바벨. 자, 바벨은 어쩔 수 없이 두 손으로 잡아서 동시에 움직여야 됩니다. Two arm입니다. Two arm. 자, 그런데 바벨을 잡고 우리가 front raise를 하게 되면 덤벨과 다르게 이제 바벨로 했을 때의 그 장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전면 삼각근만으로 front raise 바벨을 잡고 실시를 하되 약간 옆어깨를 동시에 같이 써서 뭡니까? 앞어깨의 약간 바깥쪽, 옆어깨 약간 앞쪽을 같이 써서 front raise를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동일하게 front raise를 하는데 이제 이 내가 바벨을 잡았지만 이 잡은 바벨을 살짝 모으려고, 살짝 이쪽에, 그러니까 내가 힘을 계속 이렇게 주고 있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힘을 줘서 이렇게 가슴을 써서 모으는 게 아니고 가슴이 아니라 전면 삼각근으로 하되 이 전체적인 팔을 약간 모으려고, 가슴이 아니라 전면 삼각근을 써서, 전면 삼각근을 써서 약간 모으려고. 그러니까 바벨을 잡았을 때 실제로 얘가 움직여지면 안 되지만 잡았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약간 힘을 주고 있어야 돼. 약간 이렇게 약간 모으는 힘, 모으는 힘. 그래서 바벨을 이용한 front raise two arm으로 하는 것은 딱 잡았을 때 약간 모으는 것처럼 하면 전면 삼각근을 쓰되 전면 삼각근의 약간 위쪽 안쪽까지 쓸 수 있다. Front raise. 근데 이전 영상에서 제가 전면 삼각근을 나눠서 중앙에서 아래쪽 또는 중앙에서 위쪽을 나눠서 두 가지 타입의 뭐 raise나 이런 걸 해서 프레스를 해서 성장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얘기한 것은 이 바벨을 이용한 two arm front barbell raise만 할 때 내가 이 전면 삼각근 근육을 컨트롤을 잘하면 전체적인 성장까지도 만들 수 있다. 근데 이걸 모으라고 해서 이 전면 삼각근을 작동시켜서 그걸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모으면 승모근을 써서 올라가서 모으던지 아니면은 뒤쪽 우리 광배근을 내가 피면서 광배근을 펴서 몸을 앞으로 마르면서 앞으로 모으는 이거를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자, 덤벨 프론트 레이즈를 실시할 때 이제 two arm으로 하는 것은 근육 성장에 따라서 무게 중심이 무거운 무게가 내 앞에 가게 되니까 기울어지니까 허리가 불편하든지 불필요한 근육을 써서 에너지도 쓰고 피로감이 올라간다. 자, 그래서 효율적인 선택을 위해서 싱글로 실시하고, two arm으로 실시할 때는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가슴 근육 경직이나 온몸을 써서 뭔가 하게 될 수 있으니까 한쪽씩 하는 게 오히려 통제에 수월할 수도 있다. 자, 하지만은 바벨을 이용한 이제 front raise, two arm으로 할 수밖에 없죠. 자, 바벨을 이용한 프론트 레이즈는 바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잡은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뭘 하느냐에 따라서 안쪽으로 약간 모으는 것처럼 전면 삼각근을 약간 더 쓰고 있으면 전면 삼각근 아래쪽에서 위쪽 섬유까지 동시에 다 사용할 수 있고, 요것을 약간 바깥쪽으로 하면서 전면 삼각근으로 하되 약간 옆어깨 들어오게 해서 바깥쪽으로 딱 하면 앞어깨와 옆어깨를 동시에 사용해서 프론트 레이즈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밖으로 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앞어깨와 옆어깨를 동시에 쓸 수 있는 그 손잡이의 간격이 있어요. 내가 앞어깨, 옆어깨, 아 여기다, 앞어깨, 옆어깨, 아 여기구나. 앞어깨, 옆어깨를 쓰려면 요 정도는 잡아줘야 돼. 그 상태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하면서 앞어깨와 옆어깨를 동시에 써서 앞어깨와 옆어깨가 만나는 가운데 지점과 앞어깨, 옆어깨의 아래쪽, 앞어깨, 옆어깨 위쪽까지 같이 바벨로 프론트 레이즈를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이 전면 삼각근을 사용하고 다른 데를 쓰지 않고 전면 삼각근으로 전면 삼각근 운동을 하게 갖고 놀 수 있게 됐을 때, 내가 앞어깨 운동을 앞어깨 근육으로 갖고 놀 수 있게 됐을 때 이제 어떤 게 효율적인가를 찾게 되고, 효율적인 거의 기준에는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또 이 영상까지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하시고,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 앞에 또는 그 앞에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반복적으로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순번의 영상을 보셔야지만 온전한 이해가 시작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앞어깨 외에도 옆어깨, 가슴, 그리고 광배근 이렇게 목표 근육 사용기술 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승모근을 쓰지 않고 다른 근육을 동시에 제어하면서 목표로 한 근육을 기능적으로 사용하되 그 섬유조차도 따로 특정 섬유를 더욱 사용해서 운동을 해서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방법이 있다. 자, 모든 근육을 여러분이 각자 갖고 놀 수 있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앞어깨나 옆어깨 운동할 때도 내가 쓰고 싶은 놈만 쓰고 다른 근육은 풀어놓고 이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모든 목표 근육 사용기술 영상은 1번부터 순차적으로 보시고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다음번 영상으로 진도를 나가는 게 여러분들의 이해에 효과적이다. 자, 아시겠죠? 자, 동작 자세, 자, 모양이나 알려주면서 느낌이나 이야기하고 엉뚱한 근육으로 중량이나 들어대는 그런 수준은 PT가 아닌데 요즘 트레이너들은 다 그런 수준입니다. 유튜브 보세요. 유명한 선수나 유명한 관장이나 유명한 트레이너들 나와서 지가 다 보여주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라고 합니다. 다 비슷비슷한 영상을 미친 듯이 계속 올리고 있어. 얘네들 이상한 사람들이야. 그런 영상 올라와 있으면 끝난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걸 계속 찍어요. 그런 수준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돈을 내고 PT를 받으러 갔어요. 모양 알려줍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그래요. 여러분이 엉뚱한 근육으로 하는 것 같아서 얘기해도 해결을 안 해줘. 왜? 얘네들은 그냥 그런 수준인 거예요. 자, 요즘 퍼스널 트레이너들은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닙니다. 요즘 수준의 트레이너들이 하는 동작, 자세, 모양, 느낌, 자극 이런 말 잃어버리세요. 그냥 지워버리십시오. 여러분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되면요, 지금 유튜브나 여러분들을 지도했던 트레이너들의 수준을 여러분 스스로 알게 됩니다. 자, 그러한 여러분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 드리는 수준의 PT를 이제 며칠 있으면 21년 차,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21년 차죠. 21년 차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믿으셔도 되고요. 자, 순차적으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도움이 되고 있다. 자, 그렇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